안녕하세요. 메타마스크와 airdrop을 소개해드린 남자 이도진입니다. 여러분 벌써 한 주가 지나갔는데 한 주간 정말 고생하셨던 만큼 저 도진이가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의 눈과 귀를 한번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토큰은 엠젝스왑에서 주는 MJACK 토큰인데요. 현재 참가자 전원에게 5만 개의 토큰을 주어진다고 합니다. 특히 재미있는 부분이 엠젝스왑에서는 DeFi와 NFT 발행 및 거래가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요즘 여러분 NFT 하는 그런 시장에서 5배, 10배 정도 올라가는 거는 뭐 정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NFT의 발행과 거래가 진행이 된다고 하면 사실 이 토큰의 미래가 벌써부터 조금 기대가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엠젝스왑 뭔가 혹시 떠오르는 이미지 없으신가요? 글쎄요. 노래를 잘 모른다고 하더라도 어쩌면 이름은 한 번쯤 들어보신 그 인물, 바로 마이클 잭슨입니다. 음악 관련 플랫폼에서 마이클 잭슨을 빼놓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마치 마이클 잭슨을 연상시키는 이미지와 그런 모션으로 다양한 음악 관련 컨텐츠 매개체라는 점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엘리시안 토큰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신규 토큰 중 하나인데, 엘리시안은 NFT 그리고 아트와 관련된 토큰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글쎄요, 한 작년 한 10월 정도였나요? 약 한 100만원가량의 엘리시안 토큰을 airdrop 진행하기도 했었습니다. 당시에 정말 많은 분들이 엘리시안 토큰을 받고 큰 수익을 내시면서 정말 기분 좋게 한 해를 마무리했던 기억이 있는데, 저 역시 그때부터 음악 관련 컨텐츠 그리고 NFT와 관련된 토큰들은 정말 매력적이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특히 MJACK 토큰은 NFT marketplace를 통해서 생태계에 쉽게 접근할 수 있게끔 만든다고 하는데요. 이를 통해서 음악 가사, music art나 소셜 네트워크, 소셜 미디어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안전하고 탈중앙화된 방식으로 NFT를 만들어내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NFT 생태계에 대한 기여로 소셜미디어 사용자들은 소셜미디어로부터 다양한 passive income을 창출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NFT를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추가적인 보상을 계속해서 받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가정을 해보면, 글쎄요, 이 NFT 그리고 이 토큰 너무나도 괜찮고 정말 매력적인 토큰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MJACK 프로젝트의 궁극적인 목적인 auction listing, 거버넌스 메커니즘을 포함한 다양한 서비스의 구축을 통해서 음악과 관련된 플랫폼의 성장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다양하고 우아하고 그리고 고급스러운 음악이 잘 어우러진 플랫폼에서 NFT 거래를 통해서 구매와 교환 그리고 다양한 소셜 네트워크까지 할 수 있다고 하니 정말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간단하게 로드맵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contract의 메이킹이 진행이 된 후에 본격적으로 엠젝스왑 런칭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airdrop을 시작을 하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 첫 번째 airdrop이 진행이 됐어요. 저희가 현재 이 세 번째 단계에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으로 다양한 소각 작업들이 이렇게 20%, 30% 정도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두 번째 airdrop, 그리고 코인 마켓캡, 그리고 코인 게코 상장까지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 분주하고 굉장히 바쁘게 움직여야만 이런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잘 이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NFT marketplace를 로드맵 끝자락에서 출시를 하겠다라고 이제 목표를 세우고 있는데요. 저희가 바라보고자 하는 부분 중 하나는 이 marketplace NFT입니다. 앞으로 이런 프로젝트들이 꾸준하고 건전하게 잘 성장을 해서 저희가 받게 되는 이 토큰을 통해서 다양한 부를 축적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토큰 정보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airdrop은 참가자 전원에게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airdrop 일정은 4월 4일부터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이번에 신청을 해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airdrop 받을 때까지 조금 인내를 한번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관련 내용이 숙지가 되셨으면 저와 함께 airdrop 한번 신청해 보러 가시죠.
이도진 메타버스.
자, 우선 텔레그램 방에 조인을 해주셔야 되는데 텔레그램 방 링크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텔레그램 방 링크를 통해서 접속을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받게 될 토큰은 5만 개의 MJACK 토큰이 될 예정입니다. 시작 버튼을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간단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간단하게 join airdrop을 통해서 한번 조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4가지, 5가지 정도의 굉장히 간단한 옵션들이 있는데 저희가 수행해야 되는 필수 조건들이 있고요. 옵션 선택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내키지 않는다고 하면 이런 옵션들은 선택을 하지 않으셔도 되는 부분이고요. 그런데 5만 개의 MJACK 토큰을 받기 위해서는 모든 작업을 꼭 진행해 주셔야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적으로 텔레그램 방 그룹방에 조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룹 들어가기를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14만 명이 참가가 됐고요. 정말 꾸준하게 계속 참여를 하고 있는 걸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여를 했다는 게 이 토큰이 얼마나 관심도가 높은지 잘 알 수 있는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불과 얼마 전에 14만 명을 돌파했다는 내용들이 이렇게 있는 게시글이 있고요. 벌써 15만 명을 돌파하기 직전으로 좀 보이는 부분입니다. 꼭 여러분들도 바로 신청해 주셔서 이렇게 좋은 프로젝트에 한번 참가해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뒤로 돌아오셔서요. 텔레그램 방 채널방에 조인을 해주세요. 텔레그램 방 채널방에 조인을 해주신 다음에 채널 들어가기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뒤로 돌아가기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저희가 트위터에 접속을 해주셔야 되는데 트위터 접속 버튼을 눌러주세요.
열기. 자, 트위터 접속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트위터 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트위터 follow를 한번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셔서 여기 보시면 프로모션 채널 방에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미 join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나와 있진 않지만 밑에 참가하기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뒤로 돌아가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보시면 프로모션 트위터 account를 follow를 한번 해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리트윗을 해달라고 하네요. 이 첫 번째 고정 트윗에 대해서 리트윗을 진행을 해달라고 합니다. 자, 좋아요 그리고 리트윗 버튼까지 눌러주세요. 이게 아마도 고정 트윗이 뭐 그때그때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정 트윗이 이번에는 이거지만 만약에 신청이 조금 늦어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다른 트윗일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모든 내용을 진행을 해주셨으면 registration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registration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보시면 글자 문구가 나옵니다. 라디오라고 이렇게 나오네요. 저 같은 경우는 라디오이기 때문에 라디오 버튼을 한번 확인해 주신 다음에 눌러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를 한번 넣어달라고 합니다. 이메일 주소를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wallet address 주소를 넣어달라고 합니다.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wallet address 주소 같은 경우는 인터넷 크롬 창을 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우 모양을 클릭을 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메타마스크를 먼저 오픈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복사하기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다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엔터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 저 같은 경우는 메타마스크를 한번 해킹을 하고 나서 현재 나와 있는 이 메타마스크, 그리고 제가 휴대폰에서 관리하고 있는 메타마스크, 그리고 별도로 보관하고 있는 메타마스크 세 개를 지금 현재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별도로 로그인을 크게 하지 않는 메타마스크 계정 주소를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메타마스크 관리하는 방식에 따라서 달라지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개인적 취향에 따라서 알맞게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엔터 한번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트위터 링크를 한번 넣어달라고 하네요. 개인 프로필 트위터 링크를 넣어달라고 하니까 여기 보시면 상단에 이 부분을 복사해 주신 다음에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엔터. 그 다음에 리트윗 링크를 넣어달라고 하네요. 리트윗 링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 copy link to tweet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복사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엔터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프로모션 채널에 join을 했냐라는 질문인데 join을 하셨으면 I have joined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프로모션 채널 트위터에 follow 그리고 retweet까지 진행을 해주셨으면 I have joined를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세 개 중에서 한 군데의 텔레그램 방에 join을 해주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세 번째 join을 이미 했기 때문에 별도로 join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join을 하셨으면 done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완료하셨으면 모든 작업이 끝나신 겁니다. 여기까지 완료하셨으면 메인 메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 My Balance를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5만 개 MJACK 토큰이 이렇게 들어왔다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거고요. MJACK 토큰 같은 경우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4월 4일부터 airdrop이 진행된다고 하니까 조금만 한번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ontract 주소를 추가를 해주셔야 되는데, contract 주소를 추가를 해주실 때는 여기 보시면 토큰 가져오기 버튼이 있습니다. 만약에 영어로 되어 있으신 분들은 import token입니다. Import token 한번 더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토큰 계약 주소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 토큰 contract 주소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 하단에 마찬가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contract 주소를 넣어주셔서 복사해서 붙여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추가, 그 다음에 토큰 가져오기를 한번 더 눌러주세요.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되신 거예요. 자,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